대한민국의 보물이 시카고를 찾아왔습니다. 천오백 년 역사를 아우르는 시카고 미술관의 새 한국관에서 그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오 년 전인 천팔백칠십구 년에 설립된 시카고 미술관, The Art Institute of Chicago. 세계 톱 클래스 미술관인 이곳은 고대에서 현대까지의 미술품 및 유물 삼십만 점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아시안 컬렉션도 삼만 오천 점에 달하는 가운데 지난 사 일 한국실을 새로 개장해 시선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 예술품에 집중한 독립된 공간의 갤러리로 문을 연 것은 미술관 백사십오 년 역사 이래 처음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독립된 공간으로 오면서 그림과 뭐 목재, 그다음에 금속류 등 저희 어, 컬렉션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소장품을 전시할 수 있게 된 계기입니다. 어, 그리고 규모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전에 있던 한국실에 비해서 거의 한 세 배 정도 어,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조선시대의 유교 문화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 선비 문화에 관련된 어, 구성이 있고, 또 고려시대의 상감청자를 통해서 상감청자의 가장 어, 유수한 모습과 또 그에 관련된 여러 가지 심볼이 있습니다. 그 모든 유물을 보시면은 거기에 장식된 그런 문양에는 아주 좋은 어, 길상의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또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어, 자리를 마련을 했고, 또 저희 어, 컬렉션 중에서 불교 미술에 관련된 아주 아름다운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함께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시카고 미술관의 새 한국실 출범은 한국 국립박물관의 유물들이 함께 전시돼 더욱 빛납니다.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저희가 대여한 유물은 열네 점인데요. 그 중에서 하이라이트는 물론, 어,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서봉총 금관과, 어, 허리띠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보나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그런 유물들은 사실 국외로 많이 대여가 나가지 않는 상황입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이 서봉총 금관은 특히, 어, 다른 나라와의 그런 diplomatic relation이 있을 때에만, 어, 해외로 그렇게 대여가 나갔던 유물인데, 어, 이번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저희 시카고의 Art Institute of Chicago가 워낙에 유수한 기관이고 또 한국실을 독립해서 이렇게, 어, 오픈하는 기관이 되었, 기회가 되었기 때문에 특별히 대여를 해주시게 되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신라시대의 금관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경주 출토 당시 고고학을 전공한 스웨덴 황태자 구스타브 아돌프가 발굴에 참여해 화제가 됐지요. 스웨덴을 뜻하는 서와 봉황의 봉자가 더해져 서봉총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지연수 큐레이터가 자세히 설명합니다.
예, 이 금관은 어, 한, 경주에 있는 서봉총에서 출토가 된 금관인데요. 어, 신라시대 때 오 세기경에 만들어진 금관입니다. 어, 이 금관이, 어, 신라시대의 금관이 한 다섯 개 정도 지금, 어, 발굴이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금관의 특이한 점은, 어, 와서 보셔야지만 알 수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어, 세 마리의 봉황이 그 에이펙스에 앉혀져 있습니다. 다른 금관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아주 특이한 그런 구성이고요. 그리고 그 드리개까지 아주 온전하게, 아, 발견이 돼서 아주 중요한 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시면은 이제 금관과 벨트가 함께 전시되어 있으니까 그것을 보시면 알 수 있겠고요. 어, 이 금관에 여러 가지 그런 상징성이 깃들여 있는데, 물론 금이라는 것이 가장 귀한 그런 금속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금으로 된 유물, 어, 물건을 쓰실 수 있었던 분들은, 어, 귀족이 아닌 왕가에서만 쓸 수 있었던 그런 유물입니다. 어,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유물을 보시면은, 어, 맨 앞면과 옆면에, 어, 이렇게 나뭇가지의 모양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나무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그런 존재로 여겨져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징성을 가지고 있고, 또 이 뒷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어, 사슴의 뿔이 이렇게 금으로 또 연출이 된 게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당시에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은 그 이후에 다른 삶을 한 번 더 산다고 생각을 하셨는데요. 이 사슴이, 어, 그런 죽은 영혼을 이렇게 보살펴주고 다른 영혼 세계로, 다른 세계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동물이라고 그 당시에 믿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슴뿔이 이렇게 어, 그 신라의 금관에 보면은 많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또 금뿐이 아니라 비취 그리고 구슬, 그러니까는 금, 어, 유리로 된 구슬도, 어, 이렇게 곡옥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어, 모습으로 이렇게, 어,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그 곡옥을 보시면은 그 모습이 아주, 어, 그 아이가 뱃속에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런 fetus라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그 곡옥의 의미는 새 생명, 그다음에 그 fertility, 여러, 여러 생명이 함께, 어, 그러니까 풍요하게, 풍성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어, 기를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서봉총에서 함께 출토된 금제 허리띠는 목관 안에서 피장자가 허리에 착용한 채 발견됐습니다. 신라 고분의 금제 허리띠 중 드리개 길이가 가장 긴 것으로 화려한 장식성을 보여줍니다.
이와 함께 색감과 구성에 있어 뛰어난 책가도도 국립박물관에서 대여됐습니다. 시카고 미술관은 삼백여 점의 한국 미술품 및 유물을 영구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중 다수를 새 한국실에 전시하고 있습니다. 십팔 세기 조선시대의 불상은 백여 년 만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전시입니다.
조선시대 십팔 세기경에 만들어진 불상입니다. 그래서 이 불상이 저희 컬렉션에 들어오게 된 어, 해는 천구백이십이 년인데 그동안에 약간 보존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도 전시가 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불상이 이번에 백 년, 백 년이 훨씬 지난 후에 처음으로 전시실에서 어, 이제 관람객을 맞이하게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상을 저희가 전시하기 위해서 그동안은 몇 달 동안을 거쳐서 어, 저희 기관에 있는 object conservator가 몇 달을 계속 그 클리닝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불상의 머리 부분에 약간의 이제 손상이 있었는데 그 손상도 다 같이 어 이제 어드레스해서 지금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불상은 어 십팔 세기 조선시대 불상의 가장 전형적인 모습을 보고 있다고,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그, 어, 조선시대 들면서 이제 불상의 얼굴이 약간 한국화되었다고들 이제, 어, 그 전문가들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그게 무슨, 어, 사-, 뜻인가 하면은 얼굴이 약간 평평, 한국 사람들의 얼굴 모양처럼 평평해지고, 어, 그래 둥그러지고, 그다음에 이제 어깨도 약간 이렇게 굽은 듯한 그런 자세로 앉아 계신 그런 형상이 그 십팔 세기 정도의, 어, 고-, 조선시대 불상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 불상이 그런 아주 전, 전형적인, 어, 그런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불상은, 어, 사찰에서 향을 많이 피우고 초를 많이 항상 피우고 계시잖아요. 그 기도를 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 연기와 그 재가 그 표면에 굉장히, 어, 많이 쌓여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전에 자, 어, 불상을 보시면은 저희가 보존 처리하기 전에는 이렇게 금, 금칠을 한 것이 많이 보이지 않았는데, 이번에 저희가 보존 처리를 하면서 정말 이 원래 있었던 금을 다 드러내게 되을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어, 아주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 상감 기법이 빛나는 상감청자도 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어, 이 맨 왼편에 있는 청자가 상감청자 매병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상감청자의 가장 특이한 점은, 어, 그 상감이라는 기법이, 어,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실 것 같은데, 어, 말하자면은 그, 그 표면을, 어, 아주 가는 칼로 조각을 해서 공간을 만든 후에 그, 그 작은 공간에 다른 색깔의 흙토를 메워서, 어, 구우면은 저렇게 어, 다른 색이, 그 바탕에는 그린색이지만은 그 안에는 하얀색과 저렇게 검정색으로 문양을 이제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굉장히 정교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어, 그 십사 세기, 십삼 세기 말 십사 세기 초호의 상감을 보시면은 이렇게 stamping을 찍어서 이렇게 규칙적인 문양을 반복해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십이 세기 말 십삼 세기 초 그 당시의 상감청자를 보시면은, 어, 저희 유물과 같이 어, freehand라 그러죠. 그런 것, 그러니까는 반복적이지 않고, 어, 아주 고유한 그런 그림과 같은 그런 문양을, 어, 저, 저렇게 만들어서, 어, 이제 장식을 하셨는데요. 특히 이 상감청자는 지금 세 곳에 있는 문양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정말 성, 정성이 많이 들어가고, 어, 아름다운 또 유색이, 그 청자색이 정말 가장 완벽하게 재현된 그런 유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카고 미술관의 새 한국실은 관람객들의 한민족 예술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킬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 오셔서 한국실에서 한국만의 미술품을 보시면서 한국 미술이 얼마나 더, 어, 아름답고 또 독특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그런 아주 훌륭한 문화를 저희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 이렇게 느끼고 배우고 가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시카고 미술관은 시카고 다운타운 미시건가에 자리하며 매주 월, 목, 금, 토, 일요일에 문을 엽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